제 방송의 주요 제목을 대통령 탄핵 문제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군구물박의 신세가 됐습니다. 오늘 날씨가 오전에는 일어날 때 영하 4도였는데 풀려가지고 지금 거의 영상으로 올라갑니다. 다른 지방은 어쩐지 모르지만 서울은 햇빛이 아주 좋고 다사롭습니다. 지난번 토요일 날 광주에서 벌어졌던 탄핵 반대 집회, 그리고 탄핵 찬성 집회의 그 규모와 열도는 한국 자유민주주의 역사에 상당히 중요한 이정표를 기록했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광주 5.18 광장을 신성시하는, 그리고 그것을 조금이라도 의문부호를 다는 사람에게는 절대로 사용을 시킬 수 없다는 그 강경한 강기정 시장과 박지원 그 일당들의 그 뭐라고 오만하다고 할까 하는 기세를 완전히 꺾었어요. 제가 새삼스럽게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많은 사람들이 적어도 탄핵을 반대하는 집회, 손현보 목사가 주도하는 그 집회와 강기정과 김영록 지사 등이 뒷배를 받던 것이 적어도 3분의 1, 4분의 1, 거의 4배 내지 5배쯤 더 컸다는 건 다 인정합니다. 그에 대해서는 더 이상 시비를 걸 게 없고, 그리고 참가했던 그 인원들도 젊은 사람들이 참 많았습니다. 2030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전국으로 많이 퍼졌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서울대학에서 비롯됐던 탄핵 반대의 집회가 서울의 연대, 고대, 인하대, 세종대로 쫙 퍼뜨려질 뿐만 아니라 광주에서도 전남대, 조선대, 목포대까지 번져갑니다. 그런데 조선대는 탄핵 반대 집회를 한다고 예고가 나왔고, 그 조선대는, 전남대는 교묘하게 탄핵 반대라고 간판을 걸기는 좀 쑥스러웠는지 아니면 반대 의견이 있었는지 부정선거 조사 촉구 집회를 한다. 그게 그거죠. 그러니까 상당히 지혜롭게 제목을 붙였어요. 광주에서 그전까지 지금까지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에게 크게 충격을 주지 않고도 새로운 이슈로 학생 집회를 해보겠다는 그런 배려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현재 전국에서 학생 <clears throat> 그 집회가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정선거의 문제, 그리고 지난번에 계엄령 문제에 대한 어떤 국민적 관심은 이제 더 이상 나무 일이 아니게 됐습니다. 그 과정에서 오는 화요일인가요? 다음 주 화요일 날 윤석열 대통령은 그의 생애 최초, 아마 최후가 될지도 모르죠. 탄핵 재판의 최후 진술을 준비하게 됩니다. 나이가 60년생이니까 지금 68 됐죠? 인생의 중년의 아주 절정입니다. 주말에 그걸 쓰면서 자기의 삶을 돌아보고 이 역사에 대한 자기 나름의 소회를 밝힐 겁니다. 지나가는 말로는 주변 사람들에게 그랬다고 그럽니다. 나는 뭐 크게 가진 것도 없고, 이제 뭐 늙은 할머니, 외할머니, 어머니, 그리고 여동생, 그리고 아내, 자식도 없다. 아내 하나. 딱 단출한 식구고, 뭐 돈 벌고 욕심 부리고 할 것도 없고, 내가 뭐 원래 그 욕심 안 부리는 사람이다. 그리고 듣자 하니까 9년 동안 고시 공부를 했는데, 다른 사람들은 죽기 살기로 <laughs> 공부를 해가지고 살았던 모양이지만, 이 윤석열은 좀 만만디가 있었던 모양이에요. 고시 공부하다가도 누가 친구가 장가간다면 열심히 쫓아가서 그냥 함지고 <laughs> 돌아다니고, 아니 별거 다 해서 의리가 상당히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세상 풍파를 많이 겪었는데, 그 다음에 검사가 되고 난 다음에 뭐 우여곡절 끝에 뭐, 아, 이거 마음에 안 든다고 그만두고 싶어서 그만두었다가 또 다시 컴백했어요. 컴백하고, 그리고 하다가 보니까 무슨 드루킹 사건에 뭐 조사 뭐 이런 걸로 저 어디 대전인가 어디로, 귀양 가듯이 그냥 밀려갔다가 다시 또 컴백하는 그런 우여곡절. 그러니까 보통 사람보다는 훨씬 더 많은 굴곡을 거치면서 참 우여곡절 끝에 대통령 자리까지 올라갔단 말이야. 올라가서 보니까, 이게 지금부터 제 짐작입니다. 그 어머니가 올라와 보니까, 아니, 대한민국의 이 선거제도에 문제가 많아. 그런데 이것을 적당히 보고 그냥 넘어가 버릴 정도로, 지금 문재인이가 살고 있는 식으로 적당히 넘어가서 그냥 큰 연금 받고 편안하게 사는 그런 삶이 분명히 있어요, 그게.
근데 그걸 하지 않고, 아니 이건 너무하다. 내가 이걸 알면서도 모른 척하고 있는 것은 이 개인적인 불명예다 해서 꾸준히 그것을 준비했다는 흔적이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적어도 오늘 현재 서울을 비롯한 전국의 국민들 사이에는 부정선거 문제, 이것이 일상의 화제가 됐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최후진술서로 문제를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근데 윤석열 대통령은 가끔 이제 계엄령하고 난 다음에 우리 같은 사람한테 욕을 많이 먹었어요. 아니 무슨 계엄령을 하는데 그렇게 엉성하게 하냐? 어? 아니 그 밑에 것들이 하나도 똑똑하게 <clears throat> 대통령의 지시를, 대통령의 방침을, 제가 목이 마릅니다. 옹한다는 사람이 김용현 국방장관이나 이상민 행안부 장관 정도야. 아니 여인형 부대장 이 정도야. 나머지 애들은 전부 하는 얘기가 뭐 계엄은 반대하지만 이러고 시작해요. 그 대표적인 자가 누구냐면 권영세예요. 권영세. 비상대책위원장 한다는 자가, 아니 대통령의 계엄 자체를 반대하는 사람이 왜 비상대책위원장을 하고 있습니까? 예? 물러나야지. 이렇게 국민의힘이 엉터리요. 근데 국민의힘이 자꾸 올라갈 이유도, 이거 올라간 것은 권영세와 권성동이 때문에 올라가는 게 아니올시다. 고난을 당하고 투쟁을 불사하는 윤석열 때문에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얘들은 지지니까 올라가는 것처럼 표정 관리를 하고 있어. <laughs> 참 정말 웃기고 완장할 일이에요. 특히 지금 이 헌법재판을 개판으로 만들고 있는 게 누굽니까? 사지선다으로 물어보면 다 알 거예요. 문형배요. 그래서 문형배의 이 용납할 수 없는, 좌시할 수 없는 잘못을 탄핵하자 하고, 그나마 국민의힘 의원들이, 아마 이건 나경원 의원 같은 분이, 그리고 뭐 윤상현 등등이 주도한 것 같아요. 자기 국무총리를 한다는 한덕수도 지가 뭐 잘났다고 나는 그거 계엄에 반대합니다 하고 뭐 정의의 사도인 양 주장해. <laughs> 참, 저도 개인적으로 잘하는 친구인데, 야, 이놈아 참. 그리고 그래서 그런지 또 같은 한씨하고 그 뭐 발표하자마자 그 다음 날인가 한동훈, 한덕수 쪼가 탁 나와서 이제 윤석열은 가버려서 우리들과 합력해서 나라를 끌어가겠다 이러고 앉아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 사람들이 무슨 쥐약을 먹었나. 나는 그동안 한동훈에 대해서는 그나마 좀 참신해서 기대를 갔는데 그때부터 완전히 얘는 천하에 무슨 일이 있어, 이건 나쁜 사람이다. 내가 그 과정에서 오늘 아침에 또 보도에 의하면 한국 정부와 미국은 적어도 계엄령이 발동되기 한 달 전에 한미방위조약 제3조 3조에 외부로부터 무력 개입이 있으면 자동으로 개입한다는 방위조약에다가 거기다 플러스 알파를 하나 집어넣었어요. 그런 단순한 무력 개입뿐만 아니라 하이브리드 전쟁, 소위 컴퓨터나 이런 걸 가지고 하는 전쟁에도 공조를 하겠다 하는 것을 추가해서 합의했다고 합니다. 이게 계엄 발표 한 달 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 계엄을 하기 위해서 사전에 준비를 많이 했어요. 준비를 하고, 다만 저 같은 사람이 아니 계엄을 하면 국회를 좀 장악하려면 단단히 하지 뭐 이러고 좀 투덜거렸습니다만은, 그는 국회를 그냥 그야말로 성동격서하는 식으로, 응? 저쪽에 지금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농업박물관 거기가 중요한 거니까 이건 그냥 적당히 하면서 한 2, 3일, 3, 4일 만에 끝마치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나중에 뭐 그 양반의 회고담 들어보면 자세히 알겠지만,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설왕설래가 있습니다만은 한미 공조로 그 선관위에 있었던 중공 해커 몇십 명을 묶어서 두건을 씌우고 이동시켰다는 것은 팩트의 팩트로 확인됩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 그 엉뚱한 사람들이 와서 자꾸 거짓 가짜 뉴스라고 하는 거, 흔들리지 마십시오. 근데 그게 확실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보수주의 연합이 이렇게 공개적으로 얘기를 할 정도가 됐으니까 어떤 경우라도 위기에 빠져 있는 윤석열 대통령을 모른 채 하는 게 논리적으로 전혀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구원한다고 생각합니다. 구원도 뭐 남의 나라의 내정에 간섭한다는 그런 식이 아니라 전 세계에 걸친 부정선거, election fraud를 그 카르텔이라고 그러죠. 그 카르텔을 공동으로 잡아가지고 공동 작전을 했는데 그 위치가 한국에 있었어. 그 한국에 있는데 미군의 특수군들이 와서 그걸 하는데 한국 지리가 좀 어두우니까 현지에서 우리가 그걸 사격을 도와줬어요.
주변을 경계해주고, 제가 보기에는 직접적인 operation은 한국군이 안 한 것 같아요. 미국군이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의 그 작전, 여러분 아시죠? 오사마 빈 라덴 그 잡아서 그 참살시키는 거 보았죠? 그것을 가지고 텔레비전 중계하잖아요. 당신의 오바마 미국 대통령 화이트하우스에서 백악관에서 자기 특수요원이 저 중동 그쪽에 가서 오바마를 공개하고 살해하는 것을 현장 중계를 보고 있어서, 이렇게 미국의 무서운 놈들입니다. 무서운 자들이에요. 응? 무서운 자들이요. 아, 그래, 잘했다고 박수치고 이랬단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가만히 보니까 <clears throat> 세계의 부정선거 문제에 뭐 미국의 2000년 선거에도 트럼프는 자기가 피해를 봤다고 생각하고, 그건 앞으로 그 규모와 진보 여부는 드러날 겁니다. 그리고 뭐 아프리카 콩고니 이라크니 뭐 베네수엘라니 별군데 다 벌어진 게 가만히 보니까 배후에 중국이 있어. 그리고 중국이 그것을 가지고 한국의 AF과 연결시켜서 중국의 화웨이 그 장비하고 연결해서 여기서 다 조절하는 거야. 그래서 그 관계로 중국은 한국의 많은 친중 정치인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여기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질문, 권영세는 발표해야 돼. 권영세는 한때 중국 대사를 했어요. 그래서 중국하고 상당히 가깝지 않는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의심해요. 그래서 윤석열 <clears throat> 탄핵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는 거예요. 나는 계엄 자체는 반대합니다. 그 반대면 어쨌다는 말이야. 어? 그 편을, 이재명의 편을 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용서나 성동의 양권을 비롯해서 안철수나 뭐 이런 사람들이 하는 짓거리를 보면서 그 당사자인 윤 대통령은 얼마나 개인적으로 배신감과 허탈감을 느꼈을까? 어? 그걸 상상해 보십시오. 세상에 이런 자들이 어디 있냐 이거야. 그러나 거기 앉아서 전부 다, 아, 이거 안 됩니다. 위험합니다. 그리고 그거 뭐 지들이 무슨 훈장이나 붙인 거야. 아, 나는 계엄에 반대했고, 이따구 소리를 하고, 이런 정당이 대한민국을 끌어가고 있다는 게 이게 기적이야, 기적. 이게 다 때려 부셔야 해. 나는 이재명의 더불어민주당 패거리 얘기하기 전에 오늘은 국민의힘을 때려 부셔. 이게 정당이 아니야, 이것들이. 돈 가지고 장난이나 하고, 표나 사갖고 은근히 돌아다니고, 지들이 이권이나 찾고 있다가 한 4년 만에, 어?
공천 과정 있는 사람한테 날라리 그거 아우성 치고 엄청 어머어머 해갖고 받아나면 또 거기 앉아서 적당히 돈 내갖고 선거 관리하고 그 다음에 끄다고 또 다른 짓거리 해. 보수 애들의 기본적인 행태가 그래요. 응? 기본적인 행태가 그래요. 물론 그렇지 않은 사람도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clears throat> 대통령은 자기가 개인적으로 경우에 따라 희생을 당할 각오를 하면서 나 이거 해야 되겠다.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진정한 의미에서 영웅의 길을 걷는 거예요. 고난에 예비돼. 지금 사실은 그게 당장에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어? 저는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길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누가 압니까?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고난을 겪어. 고난을 겪는데 대통령 혼자서 까먹소에 가서 고난을 당해. 딴 놈들은 또, 아, 나는 원래 계엄 반대했어. 어? 그래갖고 또 맨대고 또 당면서 아그다 아그다 한다. 이게 이 조선놈들의 건조가 이래서 됩니까? 아이, 부끄러워요. 정말 부끄러워요. 그런 의미에 아무튼 저는 반드시 윤석열 대통령이 돌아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정당이 더불어민주당이야. 요새 <laughs> 재미있다기보다 또 어처구니하고 이재명이가 요새 중도보수를 자처한다고? 와, 저 지나가는 길가에 지렁이가 고개 들고 웃을 거야. 와, 웃기네. 에? 중도보수. <laughs> 그러니까 이제 민노총에서 야, 이 새끼야, 니 뭐야 하고 왔다 갔다 이러고 앉아있어요. <laughs> 코미디, 이런 코미디가 없습니다. 이것을 깨끗하게 정리해 줄 수 있는 것이 우리 자유우파 국민들의 막강한 그 저항의 정열을 서울과 전국 각지에서 뿜어내는 것이 해결책입니다. 특히 이번 토요일 내일은 또 모르겠지만 다음 3월 1일에 전국에서 아마 문형배는 아마 간땡이가 한 10분의 1 정도 줄어들었을 겁니다. 좀 오그라졌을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도저히 그 사람들이 그런 짓을 할 수 없도록 국민의 힘을 보여줘야 합니다. 그래서 저도 개인적인 호불호 관계를 떠나서 그 주도하는 사람 아무데든지 끼어가지고 참여하려고 합니다. 제가 중도 보수입니다. 이재명 중도 보수 함부로 까불지만 네가 무슨 중도 보수야, 나발이도 아니고. 나는 중도 우파의 입장에서 한화갑, 한광옥 제3씨가 박근혜 후보를 밀어서 그때 아슬아슬하게 박근혜 후보를 이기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뭐 자유총연맹도 하고 뭣도 하고 특별보좌관도 하고 했습니다만은 아무튼 그것 때문에 고난을 꽤 겪었어요. 감옥소도 가고 집행유예도 2년 받고 한 2년 동안 끌려다니고 그 사이에서 요새 윤석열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는 석동영 변호사 있죠? 막 그러면 내가 그때 만났는데 갑자기 와서 나한테 무료 변론을 해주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엄마 싸가지가 좋네. 그래서 내가 좋게 봐요. 우리 국민이 아주 조직화되고 단일화된 목소리로 탄핵 반대를 외치는 집회를 3월 1일 중심으로 해서 아마 그러면 아마 헌법재판소 판결이 아마 3월 15일이나 20일에 나올 겁니다. 효과적으로 한 2, 3주 하면 걔들이 설사 문안을 다 써놨다고 할지라도 그 시절에 그 시간대에 가슴에 따라서 발표하지 못할 겁니다. 이것이 민주주의의 힘입니다. 여러분 바쁘시더라도 이번 주말 그런 3월 1일 자기가 사시는 곳에 모아서 전국에서 탄핵 반대 목소리가 올라오면 얘들 못합니다. 문양배 가라, 이재명 가라, 1000명, 10,000명 와도 못합니다. 예? 그래서 이 나라의 진정한 자유민주주의를 발전시키고 창달하는데 우리가 모두 명예스러운 유공자가 됩시다.